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투자 유치를 원하는 회사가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야 할 일의 리스트 중 두 가지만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면 실사 관련된 사항인데, 실사라는 건 회사의 모든 것을 오픈한다는 생각으로 임해야 한다는 겁니다. 실사를 받다 보면 회사의 모든 중요한 계약서, 기술 문서 등등 안 보는 게 없게 됩니다. 물론 투자자와 비밀유지 약정을 체결을 했지만 일을 하다 보면은 매우 여러 사람이 관여해 있다 보니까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회사의 내부 얘기가 바깥으로 돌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베스트는 우리 회사의 정보가 오픈되어도 사업에 큰 영향이 없을 때가 투자 유치를 위한 실사를 받기에 적정한 시기가 됩니다. 그런데 돈이 급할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되겠네요. 투자 유치 자금의 사용처는 구체적이고 명확해야 되는데 이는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다른 누군가의 사업에 투자를 하는데 그 돈을 어디다 쓰는지 계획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다면 신뢰가 가지를 않겠죠. 투자자는 자신의 자금이 항상 타이트하게 쓰여서 최대의 효율로 굴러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투자 유치는 지속적으로 회사와 투자자 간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인데 그 구체적인 투자금의 사용처가 분명하지가 않다면 남의 돈 받아서 사업하려는 마인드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Don't 리스트의 시작은 지분을 아무한테나 주지 말라는 얘기인데요. 지분을 한번 주면 다시 되찾아오기가 매우 힘이 듭니다. 사람의 마음은 계속 바뀌는데 과거 좋은 취지로 지분을 임직원에게 줬는데 받은 사람이 마음이 변하는 경우가 많죠. 이런 분들이 회사의 마음이 떠났다, 이런 상태가 되어버리는 케이스가 종종 있습니다. 주주권도 일종의 재산권이기 때문에 주주의 의사에 반해서 처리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을 사전에 인지하시고 회사의 지분은 신중하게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조금 젊은 창업자분들을 보면서 가끔 느끼게 되는 사항인데, 비싼 자동차를 회사 돈으로 타는 것 지양해야 합니다. 투자 유치는 투자자들과 신뢰를 구축해가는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투자자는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투자된 돈이 최대의 효율로 굴러가기를 원하는 사람이죠. 회사가 불필요한 사치품을 쓰거나 업무용으로는 국산차로도 충분해 보이는데 고급 브랜드의 수입차를 타고 있거나 이런다면 투자자는 우리 돈을 투자를 하면 그 돈을 사업하는 데 안 쓰고 그 비싼 차를 유지하는 데 쓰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 유치도 역지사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는데 친구가 벤츠를 타고 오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내 돈을 빌려줘서 친구 리스료를 내줄 일이 있나요? 인지상정인 것입니다. 불필요하게 투자 유치에 방해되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다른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될 내용이라 보입니다. 감사합니다.